팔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당신한테 주어진 시간은 딱 사천백육십 주예요. 당신이 지금 서른이라면 이미 천오백육십 주를 사용했어요. 남은 건 고작 이천육백 주 정도죠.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그 중에서 체력이 받쳐주고 건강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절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십 대만 넘어가도 밤샘 작업은 힘들어지고 새로운 걸 배우는 속도도 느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당신이 진짜 뭔가를 이룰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습니다. 근데 당신은 내일도 침대에서 유튜브 보면서 시간을 때울 건가요? 자, 그럼 오늘은 왜 우리가 시간을 이렇게 허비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다리면서 삽니다. 뭘 기다리냐고요? 승진하면, 결혼하면, 집 사면, 애 키우고 나면, 대출 갚으면, 그때 하겠다고 생각하죠. 삼십 대는 특히 더 그래요. 지금은 너무 바빠. 애들 크면 그때 해야지. 회사에서 자리 잡고 나서 이런 식으로 끝없이 미룹니다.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나중에라는 날짜는 달력에 없어요. 존재하지 않는 날을 기다리면서 평생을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설령 그 조건이 다 충족된다 해도 대부분은 또 다른 핑계를 만들어내서 또 미루거든요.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는 이미 지나가고 나서야 깨달아요. 이십 대가 끝났다는 걸 삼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실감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십 대 초반에는 시간이 엄청 많은 것 같았잖아요. 서른 살까지는 아직 멀었고 결혼은 언젠가 하면 되고 커리어는 천천히 쌓으면 된다고 생각했죠. 근데 어느새 서른이고 어느새 서른다섯이고 뒤돌아보니 다 흘러가 버린 겁니다. 주변 친구들은 결혼해서 애 낳고 집 사고 승진하고 있는데 나는 뭐 했나 싶은 거예요. 시간이 부족한 게 아니라 시간을 흘려보내는 습관이 문제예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휴대폰을 몇 번이나 확인했나요? 아마 스무 번은 넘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확인하고, 출근길 지하철에서 보고, 점심시간에 보고, 회의 중간에 몰래 보고, 퇴근하면서 또 보고, 잠들기 전에 또 봐요. 스크롤하고 탭하고 스와이프하고 그렇게 시간이 증발합니다. 알림 하나씩 확인하다 보면 어느새 두 시간이 사라져 있죠. 근데 뭐 남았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시간만 날아갔을 뿐입니다. 삼십 대는 이렇게 보내기엔 너무 아까운 시기거든요. 지금이 가장 체력도 있고 경험도 쌓이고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황금기인데 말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뇌는 의미를 추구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편안함을 추구하도록 설계됐거든요. 그래서 힘든 선택보다는 쉬운 선택을 하게 되고 도전보다는 안전지대를 선택하게 됩니다. 산책 나가서 책 읽는 것보다 침대에서 쇼츠 보는 게 더 편하니까요. 운동하러 가는 것보다 배달 음식 시키는 게 더 쉽고요. 이렇게 편안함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의 집중력은 떨어지고 성장은 멈춥니다. 불편함이 없으면 성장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인생이 짧은 이유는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면서 그걸 인생이라고 부르기 때문이에요. 일어나서 출근하고 야근하고 퇴근하고 쓰러지듯 잠들고 다시 반복. 주말엔 피곤해서 침대에서 넷플릭스 보다가 끝나고요. 이런 작은 하루들이 쌓여서 뭐가 될까요? 기억도 안 나는 흐릿한 한 해, 별일 없었던 삼십 대, 그냥 지나가 버린 인생이 되는 겁니다. 당신은 살았다기보다 시간을 통과했을 뿐이죠. 삼십 대는 이십 대처럼 시행착오를 겪을 여유도 없고 사십 대처럼 정리된 삶도 아닌 애매한 시기예요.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지금 안 바꾸면 영영 못 바꾸거든요. 스티브 잡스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인생은 훨씬 더 넓을 수 있다고 말했죠. 한 가지 간단한 사실만 깨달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당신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 당신이 인생이라고 부르는 모든 것들은 당신보다 똑똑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도 바꿀 수 있습니다. 영향을 줄 수 있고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무언가를 창조할 수 있다는 거죠. 세상은 고정된 게 아니에요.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시스템, 이 구조, 이 일상은 누군가 설계한 겁니다. 그리고 당신도 설계할 수 있어요. 당신만의 삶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모릅니다. 아니, 알아도 행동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중으로 미루니까요. 준비되면, 여유 생기면, 때가 되면 하겠다고 생각하죠. 당신은 절대로 준비되지 않을 겁니다. 완벽한 타이밍 같은 건 없어요. 돈이 충분해지는 순간도 없고 딱 맞는 때도 없습니다. 승진하면 더 바빠지고, 집 사면 대출 갚느라 바빠지고, 애 낳으면 육아하느라 바빠지고, 결국 평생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안 하게 되는 겁니다. 삼십 대가 지나면 체력도 떨어지고 리스크 감수도 어려워지고 변화에 대한 두려움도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살겠다는 계획은 집어치우세요. 지금 바로 하세요. 지금 그 생각을 실행하세요. 지금 그 제안서 보내고, 지금 사업 시작하고, 지금 수업 신청하고, 지금 당장 비행기표를 끊으세요. 당신한테 주어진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리셋 버튼 없고 다시 시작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허락을 기다리지 마세요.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도 마세요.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면 영원히 시작 못합니다. 어설프더라도 지금 시작하는 게 십 년 뒤에 완벽하게 시작하는 것보다 백 배 낫거든요. 일 년은 오십이 주예요. 고작 오십이 주밖에 안 됩니다. 십 년이면 오백이십 주고요. 당신이 서른이라면 마흔까지 딱 오백이십 주 남았어요. 그 중에서 진짜 의미 있게 쓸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잠자는 시간, 출퇴근 시간, 야근하는 시간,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시간 다 빼고 나면 실제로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시간은 일주일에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예요. 한 달이면 사십 시간에서 육십 시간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아야 해요. 삼십 대 초반과 후반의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지금 시작하면 서른다섯 살에 뭔가를 이룰 수 있지만 서른다섯 살에 시작하면 마흔 살이 되어야 결과가 나오거든요. 오늘 하루도 그냥 흘러갈 건가요? 내일도 똑같은 루틴을 반복할 건가요?
아니면 뭔가 다른 선택을 할 건가요? 작은 행동 하나라도 좋아요. 미뤄뒀던 일 하나만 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오늘이 어제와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일 년 뒤에 당신도 달라져 있습니다. 삼십 대는 정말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십 대처럼 느리게 가지 않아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하고 더 의도적으로 살아야 하죠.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있다는 건 뭔가 바꾸고 싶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이제 할 일은 명확합니다. 영상 끄고 일어나서 한 가지만 하세요. 딱 한 가지만요. 그게 당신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겁니다.